이번에 친절한 선주씨에서는 딸들을 모아놓고 미주의 결혼을 망칠 음모를 꾸미는 순애의 모습이 그려졌습니다. 이 자리에는 남진까지 나타나 깽판을 치고 마는데요. 그럼 지금부터 이번에 자세한 이야기 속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만우는 사돈댁을 속이고 결혼식을 강행하는 게 마음에 내키지 않았지만 미주와 우상의 뜻대로 결혼을 시키기로 결심합니다. 소우 역시 선주의 남편 대행을 해주기 위해 결혼식에 참석하게 되죠. 한편 추아는 더 이상 할 수 있는 게 없다고 생각해 우상을 포기하려 하는데요. 여기서 순애가 결혼식을 깽판치자며 딸들을 불러 모으게 됩니다. 결혼식장에 가장 먼저 나타난 불청객은 남진이었는데요. 남진이 선주의 남편으로 나타나자 소우는 갑자기 첫째 형부가 돼버립니다. 그리고 이어서 상하네 식구들까지 결혼식장에 나타나게 되는데요. 결국 상하의 방해로 미주는 파혼을 당하고 미혼녀가 되는 것 같습니다. 다음에 과연 어떤 난장판이 벌어질지 귀추가 주목되네요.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